레인보우 충북영동 가볼만한 곳으로 떠나요. 양산팔경 제일경인 영국사, 달이 머물다 간다는 월류봉, 걷기 좋은 명품 트레킹 코스인 월류봉 둘레길, 국내 유일의 과일 테마공원인 과일나라테마공원, 평화와 인권의 상징인 노근리평화공원, 명품 가족 휴양지 소무관광지, 세조와 문수보살의 전설이 있는 반야사, 3대 악성인 박연선생 사당 난계사와 박연생가, 20m 물줄기가 시원한 옥계폭포, 양산팔경 제2경 강선대, 포도와 명품 K와인을 알리는 영동와인터널, 볼거리 체험거리 많은 영동포도축제, K와인의 선두주자 대한민국 와인축제, 맛있는 과일과 힐링을 영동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